첫 번째, as business. 이거 지문 다 끝나자마자 문제 이제 풀 거야, 바로. 비즈니스 기업이 S, shift 전환하다. V, as 뭐뭐 함에 따라 접속사. 기업이 전환함에 따라 some 일부 core 핵심 비즈니스 activity 활동을 to 뭐로 to 뭐뭐로 디지털로 전환함에 따라 such as 뭐와 같은 디지털 sale 판매 뭐 영업 마케팅 또는 archive는 파일 보관이거든. 아카이브 파일 보관 등 일부 핵심 비즈니스 활동을 디지털로 전환함에 따라 한번 끊어주고 it is 주어 동사 it is 이것은 assumed 예상되다. That부터 문장 끝까지로 예상된대. The impact 영향력 on the environment 환경에 대한 영향이 s, will v, will be less 덜 negative 부정적일 것으로 예상된다. B가 일 번이야. However 연결사 네모하고 그러나 디지털 비즈니스 activity 활동은 주어 can 동사 still 여전히 threaten 위협하다. 위협할 수 있다. The environment 환경을 in some case 어떤 경우에 the harm 해악 of digital business가 끼치는 해악은 can be 동사 even이 more 꾸며주는 강조 훨씬 더 hazardous 위험한 위험할 수 있다. A few decades 수십 년 전 ago 전에 오피스 사무실은 used to 뭐뭐 하곤 했다 동사 원형. Much가 또 뭘 꾸며주고 강조. 훨씬 더 많은 paper waste 종이 쓰레기 폐기물을 어, 가지곤 했대. Since부터 문장 끝까지 뾰족괄호 하고 since 접속사지. 뭐뭐 때문에. 모든 document 문서가 were v, paper based 종이 기반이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C가 이 번. When workplace 직장이 직장이 shift V, 전환함에 따라 from A to B, A를 B로 종이를 디지털 document 문서로 디지털 문서 그리고 인보이스 송장 그리고 이메일로 전환하는 전환했을 때 한번 끊어주고 it was 주어 동사 it was 그것은 promising 유망한 스텝 조치였다. To save trees 나무를 보호할 수 있는. However 연결사 네모고 그러나 the cost of internet 인터넷과 그리고 electricity 전기가 for environment 환경에 미치는 여기서 for 뭐뭐에 미치는 cost 손실은 뭐 대가 이런 걸로 해도 돼. 손실 대가는 동사 is neglected 무시되다. 무시되고 있다. A recent 최근에 어, Wired의 리포트 보고서에 따르면 이게 지금 declared 선언하고 있대. 뭐를 선언해? That부터 문장 끝까지. Most 대부분의 데이터 센터의 에너지가 에너지 그 원 소스가 is V, fossil fuel이니까 화석연료이다. 그렇군. 어쨌든 뭐 환경 오염이 되는 거네. 그 다음에 A가 삼 번 When we 우리가 store bigger data 더 큰 데이터를 저장할수록 저장했을 때 on cloud에 increased 증가해 carbon 탄소 emission 배출량이 증가해. Increased가 뒤에 탄소 배출량 꾸며주는 과거분사 피피지. 증가된 탄소 배출량은 make 동사 our green make 오형식 동사니까 뒤에 목적어, 목적보어 gray. 색깔은 형용사라서 보어 자리에 올 수 있어. 우리의 green cloud 녹색 구름이 that, 어, gray로 회색 gray 회색으로 변하게 만든다. 그러니까 환경 오염되는 거지. The carbon 탄소 footprint 발자국. 이거 탄소 발자국 안 좋은 거야. 마이너스 해놔. 흔적을 남기는 거지 뭐. 어, 뭐 이메일의 탄소 발자국은 동사 is smaller than 더 작아 메일보다. Sent가 앞에 꾸며줘. pp 보내진 via 뭐뭐를 통해 뭐를 통해 보내진 어 post office 우체국을 통해 보내는 우편물보다 이메일이 탄소 발자국 Smaller than, 더 적기는 해. 탄소 발자국이 그런 거야. 막 이거 우리가 post office에서 매일 편지 보내면은 막 오토바이로 배달하고 이러면은 그 배기가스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은 탄소 발자국이 생기는 거지. 근데 이메일은 우리가 운송수단 오토바이 막 이런 거 차 쓸 필요가 없잖아. 그러니까 탄소 배출량, 탄소 발자국은 나오진 않아. 더 작아. 그거는 그렇긴 한데 but 네모하고 그러나 still 여전히 it cause 그것은 또 초래해. 사 그램의 이산화탄소를 초래하기도 하는구나. 그리고 it can be 그것은 as much as 뭐만큼 많이 as as 뭐만큼 오십 그램만큼 많이 if 만약에 많대. 만약에 그 attachment가 첨부 파일이거든. 첨부 파일이 is big 크면은 오십 그램에 달할 수도 있대. 그러니까 어쨌든 이메일도 환경을 오염시키는 것 중 하나다. 디지털 문서도 그러네요. 음.